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일은 당신을 빛나게 만듭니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삼십사 편 오 절 말씀. 아멘. 별을 보기 위해 밤에 밖으로 나와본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그러나 영 안에서 이 땅을 내려다볼 때 하늘에 있는 별들을 보는 것과 같이 당신이 땅의 빛의 별들도 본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다른 점은 성령 안에서 보는 이 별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라는 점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 성경은 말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우리는 모두 별이지만 서로 다르게 빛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강하게 빛나고 어떤 사람들은 밝게 빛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기도에는 당신의 영에 영향을 미치고 당신의 영을 빛나게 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영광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열리지 않아 당신의 얼굴에 나타난 영광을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당신이 영으로 기도할 때 당신은 지속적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방언 기도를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자주 방언으로 기도할 때 스스로 성령으로 충만케 되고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빛을 더욱 빛나게 할 책임은 당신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영 안에서 기도할수록 당신의 빛은 강해집니다. 이것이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효과적으로 하게 하고 당신을 건강하고 건강하게 할 것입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성령의 은사와 방언 기도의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나는 모든 곳을 비추고 밝게 빛나며 하나님의 선하심, 친절하심, 은혜를 내 세상에 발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